중력의 영향. 그럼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지구가 평균 초속 29.76km 속도로 공전을 합니다.
아, 예.
예, 심지어 시속 1300km로 자전까지 합니다.
예.
이 말은 뭐냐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변화하는 그 위치를 귀신이 따라가지 않으면 지박령 행사를 못하는 거야.
예.
왜냐면 중력 영향을 못 받으니까.
아, 예.
지박령은 너무나 빨리 움직여야 돼요. 저거 따라가기에도 벅차.
아.
그래서 지박령을 만나면 놀랄 게 아니라 어? 지박령이다! 그러면은 어떻게 지평좌표계로 고정을 하셨죠?
저도 도착했는데 여기 뚝 위더라고요, 여기가. 그래서 그냥 여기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도착하겠지 했는데 내비치고 오면은 입구가 없어요. 지도 보고 반대쪽 가야 됩니다. 입구 도착해가지고 텐트 칠 곳을 찾고 있는데 뭐 무서운 감정보다는 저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, 그리고 여기 물 바로 앞에 풀 위에다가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진짜 아예 그 카메라에 안 보이는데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날파리가 많습니다. 여기 뭐 심야괴담에서 본 그거죠, 입구. 최대한 가까운데 텐트를 치고 싶었는데 뭐 중간에 차 댈 데도 없고 아예 댈 데가 없어서 올라오다 보니까 산 중턱까지 올라왔어요. 텐트는 어느 정도 완성했고 혹시 몰라서 천일염, 팥, 가글. 텐트 처음 치는 건데 뭐 생각보다 잘 쳐서 굉장히 만족합니다. 중간에 등을 사왔는데 충전이 안 돼가지고 완전 멘붕 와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혹시나 해서 다이소에서 랜턴 샀는데 그걸로. 현재 온도랑 습도인데 75%인가요 이게? 해가 거의 다 지고 있어요. 해가. 현재 7시 56분이고요. 반대 배경은 낭떠러집니다. 현재 시각 9시 22분이고 도착한 지 한 3시간 정도 됐는데 뭐 딱히 예상한 대로 이렇다 할 일은 없습니다. 밖에는 보면은 껌껌하죠. 생각보다는 뭐 그렇게 무섭지는 않네요.
이게 아무래도 살목지가 보이는 산 중턱까지 올라왔는데 아무래도 저수지 근처 산이다 보니까 벌레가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긴 하는데 뭐 벌레도 너무 싫고 <laughs> 귀신도 싫고 사실 그냥 캠핑을 하고 싶어서 핑계를 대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일단은 10시 한 11시 그 사이에 잘 거고 자는 동안 당연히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고 뭐 그러네요. 다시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4시쯤 잠들었고 4시까지 핸드폰이 안 터져가지고 혹시나 해서 가져간 핸드폰에 다운받아서 간 드라마 있었는데 그거 보다가 잤네요. 네, 지금 일단 일어난 지 한 30분 됐고요. 살목지 근처에서 기침해 봤는데 뭐 귀신은 안 나왔습니다. 이렇게 노숙을 해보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떨어지네요. 아니, 어제 분명히 모기향을 텐트 앞에 쳐놓고 모기향 냄새를 계속 맡으면서 잤는데 그대로네요. 모기향 두 개 다 쓰레기 전부 다 챙겼고 텐트 걷을 때 너무 덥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대충 걷은 것 같습니다. 산 내려올 때 생각보다 높더라고요. 이게 또 차 천천히 내려오다 보니까 중간에 아무것도 찍은 게 없어서 다음 영상에는 좀 더 텐트 안에서 이것저것 해보는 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